빛이 약해도 싱그럽다. 실내 음지 식물 베스트 여덟 가지 총정리. 음지 식물이란 햇빛이 강하게 들어오지 않아도 밝은 간접광에서 잘 자라는 실내용 관엽을 말합니다. 현관, 복도, 북향 거실 구석 등 채광이 약한 곳을 싱그럽게 만드는 데 제격입니다. 대표 인기 음지 식물 여덟 가지. 금전수, 강한 생명력, 재물운 상징, 흙이 완전히 마른 뒤 물, 현관, 복도 코너 추천, 산세베리아 스투키, 저광건조에 강함, 공기정화 도움, 월 일에서 삼 회만 물, 침실, 사무공간 추천, 스킨답서스, 국민 덩굴, 어디서든 잘 자람, 겉흙 마르면 물 행잉 연출 굿, 선반, 벽면 장식, 드라세나 행운목, 슬림하고 세련된 수형, 밝은 간접광, 과습 피하기, 거실 코너, 책상 옆, 테이블야자, 부드러운 잎, 초보자 친화, 반그늘에서 물주기, 침실, 서재, 화장대, 고무나무, 두툼한 잎과 묵직한 존재감, 중간 밝기에서 관리, 소파 옆, 티비장 측면, 아이비, 덩굴 장식의 제격, 반그늘, 통풍 필수, 창가 선반, 벽걸이 화분, 홍콩야자, 풍성한 잎, 우아한 분위기, 간접광 반그늘에서 관리, 거실, 현관, 사무실 입구, 공간별 추천 배치, 현관 복도 금전수, 드라세나, 홍콩야자, 침실 산세베리아, 테이블야자, 거실 코너 고무나무, 드라세나, 홍콩야자, 선반 벽면 스킨답서스, 아이비, 서재 작업대 테이블야자, 산세베리아. 실패 줄이는 관리 팁 다섯 가지. 직사광선 피하고 간접광 유지, 과습 금지, 받침물 비우기, 주 이에서 삼 회 환기, 잎먼지 닦기, 겉흙 마른 뒤 물주기, 배양 토펄라이트 배수성 강화. 마무리. 햇빛이 부족해도 당신의 공간은 초록빛으로 살아납니다. 이 여덟 가지 음지 식물만 기억하면 거실 구석, 현관, 사무실 한쪽까지 싱그러운 분위기로 변신합니다.